아름답고 고운 우리 한국말을 애용합시다. I'm speaking only English.
도라예몽!
Hello, 안녕 여러분, 예몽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Get Ready With Me 컨텐츠를 가져왔어요. 근데 그냥 하면 너무 심심할 것 같은 거예요. 저번에 찍어봤는데 너무 재미가 없어서 버렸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Get Ready With Me인데 조건이 하나 추가됐습니다. 한국말만 사용하기, 한글만 사용하고 같이 준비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첫 번째, 푹신푹신하고 피부를 하얗게 해주는 이것을 제 피부에 발라보겠습니다. 피부에 난 뽀드락지와 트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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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러블 들을 감춰주기 위해 열심히 두드려줍니다. 말이 자꾸 없어지는데요. 저는 한국말만 쓰기 위해서 이렇게 말을 적게 하는 걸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동공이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이 네모난 것에 눈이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근데 제 동공은 네모난 것에 눈을 봤다가 화면을 봤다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제 동공도 왔다 갔다 하는 걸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눈두덩이에 색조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어머어머, 제 더러운 책상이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요 색깔을 먼저 발라줄 거고요. 얼굴이 두 개가 나오는 게 웃기네요. 요 색깔을 바탕에 발라주고 요 색깔을 끝에 발라주고 요 색깔을 눈 밑에 발라주겠습니다. 눈에 가루가 들어가서 잠시 제가 거울을 보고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한국말만 쓰려니 쓰는 거 쉽네요. 긴장했는데 꽤 쉽네요. 아름답고 고운 우리 한국말을 애용합시다. 살짝 분홍색을 실수할 뻔했네요. 분홍색을 이렇게 끝에 발라줍니다. 피부 화장하는데 놓친 바로 이 숨기는 것, 피부에 있는 이상한 것들을 숨기는 것을 톡톡 해줍니다. 톡톡은 의성어니까 맞겠죠? 그리고 섀도우는 밑에 반짝이를 실수했다. 그리고 색조 화장은 이렇게 점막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발라줍니다. 잘 하다가 방심해서 실수했네요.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인생은 방심의 연속이라 했습니다. 절대 방심하지 말고 우리네 인생을 살아갑시다. 눈 끝에 검은 것을 칠해서 제 눈을 커 보이게 만들겠습니다. 요즘 저는 짧게 빼고 있습니다. 거의 안 그린 것 같죠? 너무 짧네요. 조금만 길게 해보겠습니다. 차이를 모르시겠다고요? 정상입니다. 제 입술에 연지곤지를 칠해보겠습니다. 못 읽겠습니다. 알아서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입술에 연지곤지를 발라줬습니다. 얼굴에 입체감을 주기 위해 음영을 덧대볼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학교로 가는 그 브랜드입니다. 음영을 줄 겁니다.
이렇게 해도 달라 보이는 것이 없다고요? 정상입니다. 너무 막 칠하는 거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올라갈 곳을 더 올라가게 보이는 발라줄 겁니다. 붓은 소독하지 않느냐고요? 소독하지 않습니다. 귀찮기 때문입니다. 잠깐만, 붓 한국말 맞죠? 아픕니다. 이렇게 귀걸이까지 했고요. 앞머리에만 동그란 것을 빼주면 앞머리를 스스로 잘랐기 때문에 매우 짧습니다. 아시죠? 치읓, 피읓, 비읍과 비슷합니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같이 준비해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안녕. Oh my god, 섀도우를 섀도우라 못하고 립스틱을 립스틱이라 못하고 틴트를 틴트라 못하고 쉐딩을 쉐딩이라 못해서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외국인이에요. I'm foreigner. 다음엔 English only 컨텐츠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ow. 오늘 상태 괜찮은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I'm English. I'm speaking only English. 그럼 여러분, 겟레디윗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